심지어 더불어 민주당 박찬대 의원은 법을 왜곡하고 판결하는 판사 및 검사 처벌법을 발의하였습니다. 최대 징역이 칠 년이라고 합니다. 이거 입법부에서 사법부를 견제를 넘어서서 압박 아니 협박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재명은 이천이십일 년에 미군을 점령군이 맞다라고 말한 인물입니다. 미군을 점령군이 맞다라고 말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미국은 피를 나눈 혈맹이라고 합니다. 겉과 속이 다릅니다. 겉과 속이 다릅니다. 이재명 재판에 관련된 주변 인물이 죽어간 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그는 과거 성남 변호사 시절에 성남 조직의 뒤치다꺼리를 하는 변호사였습니다. 그런 그가 중국의 뒤를 업고 대통령의 자리에 부정선거로 집권하였습니다. 우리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참된 권력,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부정선거가 아니라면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나 부정선거임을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 부정선거를 밝히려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십이월 삼일에 계엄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선관위는 위원장은 판사 출신이 맡고 있기 때문에 영장 자체가 발부가 안 되는 성역입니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오직 대통령이 판단하고 결정하고 내릴 수 있는 계엄을 통해서 국회보다 먼저 더 많은 군원, 군인 인원이 어디에 갔습니까?
중앙선관위.
맞습니다. 중앙선관위, 수원선관위를 조사하기에 들어간 것입니다. 합법적인 계엄입니다.
맞습니다.
합법적인 계엄입니다.
맞습니다.
국회가 계엄 해제를 요구하기 전까지